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회타로 크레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5개의 그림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고르셨나요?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러면 카드를 섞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매우 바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일에 지쳤을 때 동료들과 즐거운 시간들도 갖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계획한 일이 잘 진행되지 않고 있다고 나옵니다. 열심히 하지만 별로 성과가 없는 모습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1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여러분과 상대방 모두 차차 안정을 찾아간다고 나옵니다. 조금씩 상황이 나아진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여러분들과 상대방 모두 이상을 쫓고 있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재회의 메시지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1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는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서로가 쫓고 있는 이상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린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매일매일이 너무 힘들다고 나옵니다. 지금은 연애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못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연애와 일 두 개를 동시에 성공시키기는 무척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느 한쪽에 좀 더 집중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천뢰무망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는 노력은 하되 큰 기대는 하지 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욕심을 버리고 현재의 상황에 집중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2번을 볼게요. 2번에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은 상대방을 무척 그리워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상대방과의 관계에 대해서 매우 진지하게 생각을 했고 지금도 결혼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만족스러운 삶을 위해서 열심히 인내하고 노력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좀 풀리지 않아도 버틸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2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에 대한 마음이 더욱더 커지게 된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의 미래를 생각하며 서로를 더욱 그리워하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행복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행복하기 위해서 마음을 조금 진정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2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에게서 먼저 연락이 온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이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들이 자신을 좀 더 존중해주기를 바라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리고 세상이 자신을 좀 더 알아봐 주기를 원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잠깐 동안의 헤어짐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서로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천택리라는 개가 나옵니다. 이때의 리자는 예절 리자입니다. 상대방에게 좀 더 매너있고 배려있게 행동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좀 더 예의를 갖춰야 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3번을 볼게요. 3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재회가 무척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상대방과 헤어져서 매우 슬프지만 조금은 자유로운 부분도 생겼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을 무척 사랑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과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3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에 대한 마음이 더욱더 깊어진다고 나옵니다. 서로를 계속 그리워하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짧은 장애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기쁨을 의미합니다. 기쁨의 재회가 가능할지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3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연결고리가 분명히 있고 다시 행복하게 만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빨리 여러분들을 만나서 진실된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어 한다고 나옵니다. 못다한 이야기가 많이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이나 의견에 휩쓸리지 말라고 나오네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말이나 의견에 휩쓸리게 되면 결국에는 불행할 것입니다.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지뢰복이라는 괘가 나오네요. 이때의 복자는 회복할 복자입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의 관계가 회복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만 약간의 시간이 걸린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4번을 볼게요. 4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본인 스스로 끊어내 놓고 상대방을 그리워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이중적이고 모순적인 마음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을 깊이 사랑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어떤 시련이 와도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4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스트레스의 상황이 계속된다고 나옵니다. 마음이 계속 불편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서로 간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척 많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과 상대방의 상황 모두가 안정적으로 변한다고 나옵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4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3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좀 더 성장한 멋진 모습으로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과 재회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도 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을 품어주라는 것입니다. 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용서해 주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산지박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박자는 빼앗길 박자입니다. 여러분에게 손실이 일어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지만 자신과 상대방을 믿는다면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5번을 볼게요.
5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은 상대방과의 화해를 바라고 있다고 나오네요. 하지만 상대방이 다가와 주기만을 바랄 뿐 여러분들이 움직일 생각은 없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스트레스가 매우 큰 상황 속에서 열심히 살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 능력을 인정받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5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에 대해서 더욱더 마음이 깊어지고 더욱더 사랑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리운 마음이 커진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신뢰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이 신뢰할 수 있는 관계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신뢰가 깨지고 여러분들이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용서의 카드가 나오네요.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용서할 수 있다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억울한 부분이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자신을 오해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너무 빨리 상대방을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좀 더 깊이 생각하고 상대방을 판단해도 늦지 않다고 나오네요. 이는 다른 결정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생각을 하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지산겸이라는 괘가 나오네요. 이때의 겸자는 겸손할 겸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나 겸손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항상 낮은 마음으로 상대방을 배려하고 겸손한다면 여러분들의 앞날에 어떠한 장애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